천리길도 한걸음부터 작은 일에 충성하라. 오늘은 로버트 마우어가 지은 아주 작은 반복의 힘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책은 스몰빅 라이프에서 2016년에 출판하였습니다. 저자 로버트 마우어는 UCLA 의과대학과 워싱턴 의과대학에 재직 중인 임상심리학자입니다. 끝까지 계속하게 만드는 아주 작은 반복의 힘. 이 책의 논지는 이렇습니다. 가장 단순하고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하라. 이것이 이 책에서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입니다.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새해가 되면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지만 그 계획들은 며칠이 못되어 흐지부지 사라지고 맙니다. 우리가 세운 계획이 이렇게 실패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의 의지가 약하고 노력이 부족하기 때문일까요? 저자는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계획을 세우지만 실패하는 이유는 우리의 의지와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실행 방법의 문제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저자는 이 책을 통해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과학적이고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인간의 뇌는 변화를 극도로 싫어합니다. 갑작스러운 변화가 발생하면 인간의 뇌는 생존에 대한 위협으로 받아들이고 방어 기제를 작동시킵니다. 따라서 목표와 계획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뇌의 방어 반응이 작동하지 않도록 시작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뇌가 변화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할 정도로 아주 작은 변화로 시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뇌가 그러한 변화에 익숙해지면 다시 아주 작은 변화의 수위를 높이라고 강조합니다. 목표를 달성하는 유일한 길은 작은 일의 반복입니다. 너무나 작아서 변화라는 생각조차 들지 않을 정도로 아주 작고 아주 가볍고 아주 사소하게 반복해야 합니다. 이것이 이 책에서 저자가 주장하는 스몰 스텝 전략입니다. 왜 스몰 스텝 전략입니까? 작은 것들에는 두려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모든 변화에는 그것이 긍정적일 때조차도 두려움이 따라옵니다. 급진적이고 혁명적인 방법을 통해 목표에 도달하고자 하는 시도들은 두려움까지 증가시키기 때문에 대개 실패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스몰 스텝 전략은 두려움에 반응하려는 뇌의 긴장을 완화하고 이성적인 사고와 창의력을 자극합니다. 뇌는 변화를 싫어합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순간 창의성과 성공은 가로막히고 변화는 멀어집니다. 변화에 대한 이런 두려움은 인간의 뇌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인간의 뇌의 가장 밑바닥에는 뇌간이 있습니다. 파충류의 뇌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뇌간 바로 위에 앉아 있는 것이 중뇌입니다. 포유류의 뇌라고 합니다. 뇌의 세 번째 부분은 대뇌 피질입니다. 영장류의 뇌라고도 합니다. 문명, 예술, 과학, 음악과 같은 것들이 모두 여기에 주소를 두고 있습니다. 무언가를 하고 싶고 변화하고 싶은데 제대로 작동되지 않는다면 중뇌가 꾸물거리고 따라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중뇌에는 편도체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편도체는 방어 반응을 통제하는 일종의 경고 체계로 인류의 생존에 결정적인 역할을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편도체는 모든 포유류가 공유하는 기관인데 위험에 직면하면 우리 신체가 즉각적으로 행동에 돌입하도록 경고를 보냅니다. 편도체가 경고를 보내면 뇌의 다른 기능은 중단되거나 느려집니다. 예를 들면 사자가 나타나면 식욕, 성욕, 창의력 같은 것은 중단되고 몸이 즉각 도망치도록 경고를 보냅니다. 이것이 편도체에서 작동하는 방어 반응입니다. 두려움을 우회하는 방법이 스몰 스텝 전략입니다. 인간의 뇌는 새로운 도전과 욕구가 일어날 때도 어느 정도의 두려움이 함께 방해 발생되도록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만남을 가지려 할 때도 편도체는 우리 몸에 경고를 보냅니다. 이때 대뇌 피질의 이성적 사고는 때로는 제한되고 때로는 정지되고 맙니다. 시험을 앞두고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집중력은 떨어지고 밤새 공부했던 것이 기억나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를 위협하는 사자들은 시험에 합격하기, 취직하기, 다이어트에 성공하기, 결혼하기, 매출 실적 올리기 등등 이런 것들입니다. 절실한 것일수록 두려움도 따라서 커집니다. 우리의 뇌에서 자동적으로 작동하는 방어 본능을 우회하는 것이 바로 스몰 스텝 전략입니다. 뇌가 변화의 두려움을 느끼지 않을 정도로 작은 한 걸음만 내디디면 됩니다. 스몰 스텝 전략은 뇌에서 발생하는 두려움을 극복하는 방식입니다. 우리 뇌는 두려움을 느낄 때 공격할 것이냐 아니면 도망칠 것이냐를 선택하도록 프로그램 되어 있습니다. 스몰 스텝 전략은 사자를 토끼로 만드는 전략입니다. 창의성을 자극하는 작은 질문의 힘, 작은 질문을 던져라. 그러면 우리의 뇌는 그 상황을 놀이로 인식하고 머뭇거림 없이 창의성을 발휘합니다. 작은 질문을 타인에게 던지면 공동의 목표를 이룰 수 있으며 자신에게 던지면 변화를 향한 기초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삶은 우리가 던지는 질문, 하지 않았던 질문, 할 생각조차도 없었던 질문으로 만들어집니다. 질문이 작아야 대답이 쉬워집니다. 우리 뇌를 프로그래머하는 강력한 방법 중에 하나가 작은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질문은 명령보다 강합니다. 우리의 뇌의 한 부분인 해마가 어떤 정보를 저장할 것이냐를 판단하는 기준은 반복입니다. 질문이 반복되면 뇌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 집중하고 답변을 할 준비를 갖춥니다. 질문은 명령보다 아이디어와 해결책을 찾는 데 훨씬 더 유용합니다.
작은 질문은 뇌를 즐겁게 만듭니다. 우리 뇌는 질문을 좋아합니다. 질문이 너무 거창해 두려움을 불러일으키지만 않는다면 뇌는 질문을 거절하는 법이 없습니다. 두려움이 감지되는 순간 뇌는 질문을 놀이로 인식하지 않습니다. 대뇌 피질은 가장 필요한 순간 기능을 멈춰버리고 창의성은 사라집니다. 창의성을 유발하기 위해서는 두려움을 불러일으키지 않는 작은 질문 한 가지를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뇌는 그 질문을 저장해 두었다가 자꾸 뒤적거리게 됩니다. 그러고는 흥미롭고 유용한 반응을 쏟아냅니다. 그 순간이 샤워를 하거나 운전을 하거나 설거지를 하는 도중일 수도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나는 왜 아침에 면도할 때 최고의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걸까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질문을 반복적으로 던져놓으면 우리의 뇌는 무의식 속에서도 답변을 궁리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질문은 재밌어야 하고 작아야 합니다. 끝까지 계속하게 만드는 작은 행동의 힘. 작은 행동은 스몰 스텝 전략의 핵심입니다. 아주 작은 행동을 취해야만 번번이 좌절을 경험케 했던 장애물들을 조용히 지나갈 수 있으며 심지어 그것들을 사소하고 웃어넘길 만한 것으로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천천히 하지만 괴롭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지속할 수 있고 변화를 위한 새로운 길을 개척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 작아서 너무나 쉽다. 작은 행동은 스몰 스텝 전략의 기반입니다. 작은 질문, 작은 생각을 아무리 많이 준비하고 훈련했다고 하더라도 궁극에는 행동을 통해 변화를 이끌어내야 합니다. 스몰 스텝 전략에서 첫 행동은 말 그대로 아주 작아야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들이 그렇듯이 작은 행동에는 비용이 따르지 않습니다. 1, 2분 정도만 할애해도 되기 때문에 어떤 일정에도 맞출 수가 있습니다. 노력한다는 느낌조차 들지 않는 작은 것으로부터 시작하라. 처음에 한 작은 제안이 두 번째 제안을 받아들일 수 있게 만듭니다. 처음에 시도했던 작은 변화가 어렵다면 그조차도 줄여야 합니다. 진짜 목표는 이것입니다. 작은 행동을 선택한 이유는 노력한다는 느낌조차 들지 않게끔 만들어 두려움을 우회하는 것입니다. 행동이 쉬워야 뇌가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됩니다. 장애물을 뛰어넘어 목표에 이르는 길은 이후의 일입니다. 스몰 스텝 전략은 대부분 느린 변화를 수반합니다. 작게, 더 작게, 더더욱 작게. 최고로 좋은 방법은 내가 시도하기 어려운 것이 무엇이든 간에 이 정도쯤은 할 수 있어 라고 답이 나오는 방법입니다. 실행하기 두렵구나 자꾸 핑계를 댄다면 다시 되돌아가서 해낼 수 있는 작고 쉬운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장애물을 제거하는 작은 해결의 힘. 우리는 작은 골칫거리들과 함께 살아가는 데 익숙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저절로 고쳐지도록 내버려두는 편이 좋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골칫거리들이 모여 큰 덩어리가 되면 변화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작은 문제를 찾아 해결하는 법을 훈련함으로써 나중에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이 아니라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막연한 믿음 때문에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모든 큰 사건에는 작은 징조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작고 가볍고 사소한 것일수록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작은 해결이 큰 사고를 방지합니다. 여행보험사의 관리자였던 허버트 하인리히는 하인리히의 법칙이라는 연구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하나의 대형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같은 원인으로 29번의 작은 재해가 발생했습니다. 또 그 작은 재해가 발생하기 전에 운 좋게 재해는 피했지만 재해로 연결될 뻔한 사건이 300번 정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인리히의 법칙은 1대 29대 300의 법칙으로도 불립니다. 작은 사고를 미리 해결하면 큰 사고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깨진 유리창을 보면 또 깨고 싶어집니다. 뉴욕 지하철의 범죄율을 줄이기 위해 1990년 윌리엄 브렌튼이라는 사람이 등용됩니다. 그는 1982년 제임스 윌슨과 조지 켈링이라는 범죄학자가 처음 제창한 깨진 유리창 법칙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깨진 유리창 법칙을 범죄에 적용하면 사소한 범죄를 묵인할 경우 이보다 더 심각한 범죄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브레튼은 작은 문제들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지하철에서 승객을 괴롭히기는 하지만 신체적으로 해를 가하지 않는 작은 범죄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는 경관들에게 개찰구를 무단으로 뛰어넘는 사람들을 잡아 수갑을 채운 후 15명에서 20명씩 묶어 지하철 승객들이 볼 수 있도록 세워두라고 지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경찰은 술 취한 사람이나 난동을 부리는 사람을 내리게 했으며 나쁜 짓을 하는 아이들을 제지했습니다. 이렇게 작은 문제, 작은 행동들이 모여 뉴욕 지하철 범죄 발생률은 불과 27개월 만에 50%나 감소했습니다. 마무리해 봅시다. 스몰 스텝 전략은 믿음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믿음이란 우리의 몸과 머리에는 우리가 필요로 하고 원하는 곳을 갈 수 있는 힘이 있다는 믿음을 말합니다. 자신을 경작하라. 인생에서 매 순간 자신에게 숨겨진 가능성을 이끌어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마라토너가 자신의 기록을 단축하기 위해 끊임없이 방법을 찾아가듯이 우리도 우리의 모습을 다듬어가는 방법을 끊임없이 탐구해야 합니다.
창의적인 방법을 찾고 싶다면 매일 작은 질문을 던진 후 믿음을 갖고 답을 기다려야 합니다. 응답의 순간은 샤워할 때일 수도 있고 설거지할 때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심어놓으신 잠재력을 충분히 끌어내어 활용하라. 작은 일에 충성하라. 누가복음 16장 10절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입니다. 목표를 향해 작은 발걸음을 내디디라. 시작이 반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